라이트로드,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인 이천팔 년 파괴의 빛에 처음 등장했던 테마로 중세풍 판타지에 등장할 것 같은 직업들과 생물로 이루어진 데다 일러스트도 멋지고 강력한 에이스 몬스터까지 보유하고 있어서 당시 잼민이었던 유저를 포함해 많은 유저들이 덱을 짜고 싶게 만든 테마였죠. 멋진 컨셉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인기를 얻었고 최근까지 지원 카드가 이어지고 있는 라이트로드엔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라이트로드는 모두 빛 속성에다 흰색 계열의 디자인을 가진 테마라 빛을 뜻하는 라이트와 지배자의 의미가 있는 로드를 합친 이름으로 보고, 기본적인 공통 효과로는 end phase마다 덱에서 카드를 묘지로 보내는 것이 있습니다. 마스터 가이드에선 그들을 정의를 집행하는 빛의 권세라 표현했고, 전쟁의 재화를 사냥하는 천상의 사자인 라이트로드는 평화를 바라는 사람들의 바람과 소녀가 흘리는 순수한 눈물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그들을 불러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세에 머무르려면 막대한 마력이 필요하다는데 end phase마다 덱의 카드를 묘지로 보내는 건 사실 그들을 현세에 머물기 위해 지불하는 마력이었던 것이죠. 라이트로드 팔라딘 제인. 팔라딘은 원래 프랑스 샤를마뉴 궁정의 가장 뛰어난 기사를 칭하는 말이지만 판타지에선 보통 신을 섬기는 성기사로 그려지죠.
자넨 시공의 폭풍의 선택을 받았네.
제인은 평범하게 검과 방패를 든 기사로 그려졌고, 카드 효과는 이 카드가 공격하는 데미지 스텝 동안만 이 카드의 공격력을 삼백 올리는 것입니다. 등장 초기엔 그래도 하급 attacker로 활약했지만 지금은 아예 언급도 안되는 처지가 되었죠. 라이트로드 워리어 가로스. 워리어는 보통 과거의 전사를 가리키는 말이고 복근만 노출된 특이한 갑옷에 halberd를 든 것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카드 효과는 다른 라이트로드 몬스터의 효과로 덱에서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덱 위에서 카드 두 장을 묘지로 보내고 이 효과로 묘지로 보내진 라이트로드 몬스터 수만큼 드로우하는 것입니다. 라이트로드 몽크 에이린. 몽크는 단순히 수도사나 수도승을 뜻하는 단어지만 소림사의 영향으로 창작물에선 보통 무술에 매우 뛰어난 수도승으로 그려지고, 그래서 에이린도 여의봉을 무기로 사용 중입니다. 참고로 에이린도 원본 일러스트와 차이가 조금 있는데 눈치채기 어렵지만 치명적인 부분이 가려져 있습니다. 카드 효과는 수비 몬스터를 공격하면 데미지 계산 전에 그 몬스터를 주인의 덱으로 되돌리는 것입니다. 옛날엔 몬스터를 뒷면 수비로 꺼내놓는 일도 많아서 가끔 사용했지만 지금은 그다지 활약할 곳이 없죠. 라이트로드 헌터 라이코. 헌터는 일반적으로 사냥꾼을 뜻하고 사냥개를 뜻하는 단어로도 쓰입니다. 카드 효과는 조금 특이한데 리버스 했을 경우 필드의 카드 한 장을 고르고 파괴할 수 있는 것과 덱 위에서 카드를 세 장 묘지로 보내는 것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당시 기준으론 뛰어난 제거 효과와 덤핑 효과를 지닌 카드라 모든 덱에 투입될 정도로 자주 쓰였고 재발매도 여러 번 해줬죠. 인기의 카드라 그런지 라이트로드 카드가 아니면서 라이코가 그려진 카드가 두 개나 존재하는데, 하나는 암흑의 장기로 암흑계 관련 카드면서 암흑계의 무신 골드가 라이코에게 이름 같은 도끼를 내뿜는 것이 있고, 다른 하나는 가가가 러쉬로 가가가 관련 카드면서 가가가 매지션이 이름처럼 돌진해서 라이코를 제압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카드엔 재밌는 사연이 존재하는데, 라이코의 원래 효과는 필드의 카드를 선택하여 파괴하는 대상 지정 효과였는데 복잡한 효과 처리 방식 때문에 여러 번의 errata를 거치고 결국엔 대상 지정 효과에서 비대상 효과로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가가가 몬스터가 몬스터 효과의 대상이 되면 그것을 무효로 하고 파괴하는 가가가 러쉬는 비대상 효과인 라이커의 효과를 무효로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라이트로드 비스트 울프. 비스트는 짐승이나 짐승 같은 사람을 뜻하는 단어라 그런지 야수전사족으로 설정된 수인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일러스트는 새로운 취향에 눈뜨게 할 것 같은... 이 카드는 통상 소환 불가능하고 덱에서 묘지로 보내졌을 때 묘지에서 특수 소환 가능합니다. 당시엔 카드 효과로 덱에서 묘지로 넘어갔을 때 효과를 사용하는 유일한 라이트로드에다 타점도 은근 높아서 자주 투입됐었죠. 이렇게가 마스터 가이드에 소개된 선발 전위 부대고, 그들의 임무는 선봉에 서서 현세에 출격해 적의 전력을 파악하는 것이지만 각각의 근접 전투에 뛰어난 자들이라 문제를 해결하기에 선발대만으로 충분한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라이트로드 서머너 루미너스. 서머너는 마법을 통해 다른 무언가를 소환하는 소환사를 뜻하고, 루미너스는 어둠에서 빛난다는 뜻이 있습니다. 카드 효과는 한 턴에 한번 패를 한 장 버리고 자신 묘지의 레벨 사 이하의 라이트로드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것입니다. 싱크로 소환법이 도입된 이후엔 명칭 제약이 없다는 점이 부각돼 폭발적인 전개를 담당했고 이천십 년 삼월엔 제한카드까지 올랐던 카드입니다. 그리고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본 일러스트와는 약간의 차이가 존재하는 카드죠. 라이트로드 매지션 라일라. 매지션은 마법사란 뜻이고 라일라의 종족도 마법사족입니다. 카드 효과는 공격 표시에 이 카드를 수비 표시로 바꾸고 상대의 마법 함정 한 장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마도전사 브레이커처럼 마함 견제 효과를 가진 범용 몬스터였죠. 라이트로드 드루이드 오르크스. 드루이드는 본래 의미로는 고대 켈트족 종교의 성직자로 널리 알려졌고 종교의 특징으로는 숲과 나무를 중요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던전앤드래곤에선 이러한 특징을 가져와 자연을 숭배하는 마법사이자 수호자이며 자연의 힘을 이용한 마법과 동물로 변신하는 능력까지 사용하는 존재로 재창조했고 서브컬처에선 후자의 이미지로 더 자주 쓰이죠. 드루이드 오르크스는 본래의 의미대로 성서까지 들고 있는 성직자처럼 그려졌지만 동물로 변할 수 있는 능력 때문인지 종족은 야수전사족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카드 효과는 라이트로드 몬스터를 효과의 대상으로 선택하지 못하도록 지켜주는 것입니다. 라이트로드 프리스트 제니스. 프리스트는 사제를 가리키는 단어고 사제답게 라이프를 회복시켜주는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가 마스터 가이드에 소개된 후방 마법전 부대고 선발대가 위험하면 투입되어 후방에서 마법으로 지원해주는 역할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라이트로드 드래곤 그라고니스. 이름처럼 서양의 용 모습을 한 카드고 이 카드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묘지의 라이트로드 몬스터 종류 곱하기 삼백 올리는 효과와 관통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나온 모든 라이트로드는 스물세 종으로 그라고니스의 공격력을 팔천구백까지 끌어올릴 수 있어서 이론상 공격 한방에 게임을 끝낼 수도 있죠. 라이트로드 스피릿 샤이아. 스피릿은 일반적으로 정신이나 영혼 등의 뜻으로 사용되지만 스피릿은 요정이나 천사 같은 초자연적인 존재로도 생각되어 왔으며 종족도 천사족이고 날개까지 그려진 샤이어는 성령을 의미하는 홀리 스피릿에서 가져온 직책으로 보이죠. 카드 효과는 드래곤 열화판이고 이 카드는 공격력을 칠천삼백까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라이트로드 엔젤 케루빔. 엔젤은 천사를 뜻하는 단어고 케루빔도 날개가 달린 천사로 그려졌습니다. 그런데 케루빔은 세라핌에 이은 상급 천사로도 분류되기 때문에 오 레벨의 상급 몬스터인 듯 하네요. 카드 효과는 라이트로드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어드밴스 소환에 성공하면 자신의 덱 위에서 카드 네 장을 묘지로 보내고 상대 필드의 카드를 두 장까지 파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발매 초기엔 어드밴스 소환도 흔히 일어나는 일이었고 즉발 덤핑의 두 장 제거는 매우 강력한 효과였지만 듀얼 속도가 점점 빨라지면서 자연스럽게 사용하지 않게 된 카드죠. 그리고 이렇게 세 카드는 마스터 가이드에 소개된 공전부대고 상대가 용 같은 강력한 존재이거나 공중에서 싸우게 될 경우 출격하여 하늘에서의 지원과 공격으로 전장의 모든 것을 장악한다고 합니다. 라이트로드 시프 라인양. 시프는 도둑이란 뜻이라 정의의 집단인 라이트로드와는 잘 어울리지 않지만 설정상 라인양은 첩보부대에 속해 적지에 잠입하여 정보 수집과 교란의 임무를 수행하고 때로는 적이 보유한 마법이 깃든 물건을 훔치기도 한다네요. 참고로 카드 이름의 라인양은 벼락을 뜻하는 일본어 라이에 고양이 울음소리 냥을 합친 것으로 귀 모양이 번개 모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카드 효과는 리버스 했을 때 자신 묘지에 라이트로드 몬스터 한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덱에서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하는 것입니다. 이 레벨 야수족 리버스 몬스터의 스탯도 낮은 이 카드는 라이코와 짝을 이루도록 만든 카드이기 때문에 라이코의 이름도 번개를 뜻하는 라이코우에서 가져온 것으로도 봅니다. 라이트로드 어쌔신 라이덴. 어쌔신은 암살자란 뜻이라 역시 라이트로드와 어울리지 않는데 그는 단신으로 적중에 잠입해 많은 적장을 쓰러뜨려온 실력자라고 합니다. 라이덴도 번개와 관련된 이름이면 천둥번개를 뜻하는 라이덴에서 가져온 이름일 듯 하네요. 카드 효과는 자신 main phase에 덱 위에서 카드를 두 장 묘지로 보내는 것이고 보내진 카드 중 라이트로드 카드가 있으면 공격력을 이백 올리는 것입니다. 공격력 증가는 덤이고 튜너라는 점과 즉발 덤핑 효과 때문에 핵심 카드로 자리 잡은 상태죠. 라이트로드 아처 페리스. 아처는 궁수를 뜻하는 단어라 활을 무기로 사용 중이고 페리스는 고양이 속을 뜻하는 단어라 고양이 귀나 꼬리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일러스트는 뭔가 욕망에 가득 차 이것저것 보여주려 한 것 같죠. 카드 효과는 울프처럼 통상 소환 불가능하지만 몬스터 효과로 덱에서 묘지로 보내지면 특수 소환 가능한 것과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한 후 덱에서 카드 세 장을 묘지로 보내는 것입니다. 튜너라는 점과 제거 효과, 거기에 즉발 덤핑 효과까지 가지고 있지만 울프와 다르게 몬스터 효과로 덱에서 묘지로 보내져야 특수 소환 가능해서 의외로 비스트보다 활용하기 까다로운 카드입니다. 라이트로드 메이덴 미네르바. 미네르바는 지혜의 여신이자 그녀를 상징하는 동물로 올빼미가 함께 그려지곤 하기에 일러스트에도 올빼미가 함께 그려진 듯합니다. V점프 소개에선 사역마인 흰 올빼미를 거느린 견습 마법사인 소녀로 소개됐고 그녀의 마법 능력은 아직 미숙하지만 수호천사로 성장하는 자질을 나타내는 순백의 날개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녀가 단순히 maiden인 이유는 아직 견습이라 그런 듯하죠. 카드 효과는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묘지의 라이트로드 몬스터 종류의 수 이하의 레벨을 가지는 빛속성 드래곤족 몬스터 한 장을 덱에서 패에 넣는 것과 패, 덱에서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자신의 덱 위에서 카드를 한 장 묘지로 보내는 것입니다. 이번 효과는 솔라 익스체인지뿐만 아니라 코스트로 버려져도 발동되는 효과라 그냥 무난하게 채용되는 카드입니다. 저지먼트 드래곤.
일본어로는 심판의 용이라고 적힌, 한때는 중재룡으로도 불린 이 카드는 라이트로드에서 최고의 위력을 가진 병력이며 죄의 크기와 관계없이 악한 자를 균등하게 심판하며 모든 것을 쓰러뜨리는 그 힘은 혼자서 한 나라를 함락시킬 정도라고 합니다. 이 카드는 통상 소환 불가능하고 묘지에 라이트로드 몬스터가 네 종류 이상이면 특수 소환 가능한데, 라이트로드 몬스터들이 덱을 갈았던 이유는 에이스 몬스터인 저지먼트 드래곤을 소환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카드 효과는 천 라이프를 지불하고 이 카드 이외에 필드의 모든 카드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정말 설정에 어울리는 무시무시한 파괴 효과죠. 참고로 이 카드는 얼마 전 듀얼링크스에서 라이트로드의 핵심 카드인 루미나스와 함께 발매되어 라이트로드가 그나마 덱의 모습을 갖췄다고 하네요. 치천룡 저지먼트. 이 카드는 이십 주년 기념 레전더리 드래곤즈에서 인기 드래곤 카드인 트리슈라, 담드, 종원룡과 함께 리메이크되어 재탄생한 카드입니다. 카드 이름의 치천룡은 천사군단의 계급 중 신과 가장 가까운 최고의 천사인 치천사를 변형시킨 이름이고, 생김새부터 카드 스탯, 카드 효과까지 기존의 저지먼트 드래곤을 그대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라이트로드 아크 미카엘. 지엑스 시절에 나온 라이트로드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엄청난 인기가 있었기에 이천십삼 년에 듀얼리스트 세트로까지 발매됐고, 거기서 라이트로드엔 없던 싱크로 몬스터를 지원해줬습니다. 설정상 라이트로드는 미카엘이 죽은 영웅의 영혼을 다른 차원의 국가인 저스티스 월드로 이끌어 만든 조직이기 때문에 으뜸이나 지배자를 뜻하는 아크라는 이름을 사용했고, 라이트로드의 정점으로 알려진 저지먼트 드래곤을 사고 있는 이유도 사실은 그가 라이트로드를 만든 장본인이라 그랬던 것입니다. 참고로 저지먼트 드래곤의 본래 명칭은 용을 뜻하는 드래곤이 아닌 용기병을 뜻하는 드라군인데, 아크미카엘의 등장으로 드라군인 이유가 밝혀졌지요. 그리고 치천사 중 하나이자 가장 강력하고 위대한 천사로 알려진 미카엘이란 이름답게 그는 라이트로드를 수호하는 최상위 천사로 소개되고 있죠. 카드 효과는 천 라이프를 지불하고 필드의 카드 한 장을 제외하는 것과 이 카드가 파괴되면 자신 묘지의 라이트로드를 임의의 수만큼 되돌리고 그 수 곱하기 삼백 라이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소환도 쉽고 상대 카드만 제거할 수도 있고 라이프 회복에 덱 수복까지 정말 라이트로드의 우두머리다운 카드죠. 라이트로드 세인트 미네르바. 식지 않는 라이트로드의 인기로 이후엔 엑시즈 몬스터까지 지원받았습니다. 일러스트의 올빼미나 미네르바란 이름을 보면 알겠지만 이 카드는 메이덴이 성장한 모습입니다. 설정에서도 수호천사가 될 자질이 있다고 했는데 결국 거대한 날개를 가진 천사가 된 것이죠. 카드 이름도 성자나 성인을 뜻하는 세인트를 쓰고 있습니다. 카드 효과는 엑시즈 소재 한 개를 제거해서 덱 위에서 카드 세 장을 묘지로 보내고 그중 라이트로드 카드가 있으면 그 수만큼 드로우하는 것과 이 카드가 파괴됐을 경우 덱 위에서 카드 세 장을 묘지로 보내고 그중 라이트로드 카드가 있으면 그 수만큼 필드의 카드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묘지 자원 확보와 어드밴티지를 얻는 효과까지 버릴 게 없는 카드죠. 라이트로드 도미니온 큐리오스. 그러다 결국엔 링크 몬스터까지 지원 나왔죠. 도미니온은 천사의 구계급 중 네 번째 계급인 주천사를 뜻하는 단어고, 큐리오스는 그리스어로 주를 의미하는 단어로 모두 천사적인 요소를 포함하고 있지만 종족은 의외로 전사족입니다.
카드 효과는 링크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덱에서 카드 한 장을 고르고 묘지로 보내는 것과, 카드 효과로 자신의 덱에서 카드가 묘지로 보내지면 자신의 덱 위에서 카드를 세 장 묘지로 보내는 것과, 상대 카드 효과로 필드에서 벗어나거나 전투로 파괴되면 묘지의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 것입니다. 묘지 자원을 컨트롤할 수 있는 뛰어난 카드라 거합드로 선턴킬 같은 변태 같은 덱에서 큰 활약을 하는 카드죠. 저스티스 월드. 이곳이 바로 라이트로드가 살고 있는 다른 차원의 왕국입니다. 효과는 생략하고 설정이나 보고 넘어가죠. 솔라 익스체인지. 파라딘 제인이 원기옥을 모으는 것은 아니고 빛의 기운을 받는 듯한 일러스트죠. 그래서 카드 이름도 태양의 뜻을 지닌 솔라를 쓰고 있습니다. 카드 효과는 패에 라이트로드 몬스터 한 장을 버리고 덱에서 두 장 드로우한 후 덱 위에서 카드 두 장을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다른 패순환 카드 효과에 더해 덤핑 효과까지 지닌 개사기 카드죠. 빛의 원군. 카드 이름처럼 라이코가 지원군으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라이트로드는 시공의 벽을 가르고 나타나기 때문에 일러스트에 파편 같은 게 그려졌던 것이죠. 카드 효과는 덱 위에서 카드 세 장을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레벨 사 이하의 라이트로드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 것으로 솔라 익스체인지처럼 보통의 서치 효과보다 강력한 효과를 지녔습니다. 당시엔 라이코의 제거 효과와 덤핑 효과가 강력해서 일러스트처럼 라이코를 가져오는 용도로 많은 덱에서 함께 사용됐고, 특히 궁합이 좋은 데브리 정클 도플 덱에서 자주 쓰인 기억이 나네요. 워낙 강력한 카드다 보니 이천십 년 삼월부터 오 년 뒤인 이천십오 년까지 제한에 머물렀었죠. 섬광의 일루전. 카드 이름은 현세에 나타난 라이트로드를 설명하는 듯한데 카드 효과를 보면 쓰러진 라이트로드를 부활시키는 장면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루미나스가 그려졌기 때문에 일러스트는 약간 다릅니다. 똥. 라이트로드의 신역. 신역은 말 그대로 신성한 영역이고 성역이나 성지 등으로도 불립니다. 일러스트엔 치천사가 모티브인 아크미카엘과 지천사가 모티브인 엔젤 케루빔이 뒤에서 지켜보고 있고, 메이덴 미네르바가 거대한 날개를 펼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때를 기점으로 메이덴에서 세인트로, 즉 진정한 천사로 성장하게 된 것이죠. 카드 효과는 패에 라이트로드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다른 라이트로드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어 교환하는 것과, 덱에서 카드가 묘지로 보내질 때마다 샤인 카운터를 쌓고 자신의 라이트로드 카드가 효과로 파괴될 경우 대신 자신 필드의 샤인 카운터를 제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라이트로드 배리어. 후방 마법전 부대인 프리스트가 보호막을 펼치는 카드고, 카드 효과도 상대의 공격을 막는 것입니다. 라이트 베니시. 카드 효과는 자신 필드의 라이트로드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몬스터의 일반, 반전, 특수 소환을 무효로 하고 파괴하는 것이라 banish는 추방을 의미하는 banish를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똥. 라이트로드의 심판. 카드 이름은 라이트로드의 듀얼리스트 세트명을 패러디한 것이고, 카드 효과는 발동 시엔 덱의 맨 위로 되돌리는 것과 라이트로드 몬스터 효과로 덱에서 묘지로 보내지면 덱에서 저지먼트 드래곤을 패에 넣는 것입니다. 에이스 몬스터이자 피니셔인 저지먼트 드래곤은 서치가 힘들기에 이런 카드를 만들어줬겠지만 서치 방식이 이상해서 굳이 쓰진 않죠.
트와일라이트로드 제네럴 제인. 여전히 식지 않은 인기 덕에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에서 여섯무사처럼 라이트로드를 서포트하는 새로운 카드군이 만들어졌습니다. 카드명은 라이트로드에 황혼을 뜻하는 트와일라잇을 합친 것이고 속성도 어둠 속성으로 바뀌고 일러스트의 배경도 황혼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팔라딘이었던 제인은 트와일라이트로드가 되면서 장군이나 사령관의 뜻을 지닌 제너럴이 되었고, 카드 효과는 패 묘지의 라이트로드 한 장을 제외하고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제외한 몬스터의 레벨 곱하기 삼백만큼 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통 효과는 다른 라이트로드 몬스터의 효과가 발동하면 그때 덱 위에서 카드를 묘지로 보내도록 바뀌었습니다. 라이트로드 소서러 라일라. magician인 라일라는 sorcerer가 되었습니다. 카드 효과는 마법, 함정 카드의 효과가 발동하면 코스트를 지불하고 앞면 표시에 마함 한 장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뭔가 구린 효과이긴 하지만 상대 턴에도 지속 마법이나 함정을 견제할 수 있는 효과이기도 합니다. 샤먼 루미나스. summoner인 루미나스는 주술사를 뜻하는 샤먼이 되었습니다. 카드 효과는 패 묘지의 라이트로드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하고 제외된 다른 라이트로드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것입니다. 묘지의 카드를 제외하면 패소모 없이 몬스터를 전개할 수 있어서 트와일라이트로드 카드 중 유일하게 취급이 좋은 카드죠. 파이터 라이코. 헌터 라이코는 전사를 뜻하는 파이터가 되었습니다. 카드 효과는 일반 소환, 리버스 했을 경우 코스트를 지불하고 필드의 카드 한 장을 고르고 제외하는 것입니다. 비대상 제외 효과로 꽤 강력한 효과지만 특수 소환엔 대응되지 않아 조금 아쉽죠. 참고로 이 카드도 헌터 때처럼 암흑계에게 공격받는 일러스트가 존재합니다. 그건 바로 암흑계의 세뇌로 상대 몬스터의 효과를 자신의 패를 버리는 효과로 바꾸는 것입니다. 카드 이름처럼 파이터 라이코를 세뇌해 암흑계에 유리하도록 마음대로 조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암흑의 장기 때부터 이어져온 암흑계의 영향으로 라이트로드가 어둠 속성인 트와일라이트로드로 타락했다고 보는 의견도 있습니다. 라이트 오브 디스트럭션. 그리고 그 주장은 이전에 발매된 이 카드 덕분에 설득력을 얻었습니다. 카드 이름은 라이트로드가 처음 발매됐던 부스터팩 파괴의 빛의 원래 명칭인 라이트 오브 디스트럭션을 패러디한 것이고, 일러스트는 라이트로드가 살고 있는 저스티스 월드가 붕괴하고 있으며 카드 효과도 상대의 카드가 덱에서 묘지로 보내지면 추가로 상대의 덱 위에서 카드 세 장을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라이트로드의 파멸을 앞당기는 저격 카드죠. 물론 실제 성능은 덤핑을 도와줘서 역효과지만요. 아무튼 이 카드와 연관지어 생각하면 암흑계에 의해 라이코를 시작으로 라이트로드는 어둠의 힘을 사용하는 트와일라이트로드로 세뇌당했고, 결국 이전에 라이트로드와 대립하며 그들이 사는 왕국을 붕괴시키는 것으로 느껴지죠. 퍼니시먼트 드래곤. 이쪽은 형벌을 뜻하는 퍼니시먼트의 이름을 쓰고 있고 저지먼트 드래곤이 황혼의 힘을 얻은 듯한 모습입니다. 역시 통상 소환 불가능하고 제외된 라이트로드 몬스터가 네 종류 이상이면 소환 가능하며 한 턴에 한 번 천 라이프를 지불하고 라이트로드 몬스터 이외에 서로의 묘지 및 제외된 앞면 카드를 전부 덱으로 되돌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지먼트 드래곤이 필드를 제거하는 효과를 가졌기에 퍼니시먼트 드래곤은 상대의 묘지 자원을 제거하는 효과를 가졌네요. 트와일라이트 크로스.
크로스하면 보통 십자 모양을 떠올리지만 영판명을 살펴보면 옷의 뜻을 지닌 cloth의 뜻으로 쓰인 걸 알 수 있고, 다시 일판명도 살펴보면 역시 교차한다는 크로스의 의미까지 살려 라이트로드가 복장을 바꿔 트와일라이트로드가 되면서 낮과 밤이 교차하는 황혼이 되는 뜻까지 내포된 이름입니다. 카드 효과는 요약하면 전투나 파괴 효과로부터 라이트로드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어둠의 진군. 트와일라이트로드 몬스터들이 이름처럼 황혼의 시기에 진군하고 있고, 카드 효과는 묘지에 라이트로드 몬스터를 패해넣고 그 레벨만큼 덱 위에서 카드를 제외하는 것입니다. 트와일라이트 이레이저. 샤먼 루미나스와 소서러 라일라가 합체 마법을 사용 중입니다. 이 카드는 같은 종족의 이름이 다른 라이트로드 몬스터 두 장이 존재하면 묘지의 라이트로드 몬스터 두 장을 제외하고 필드의 카드 두 장을 제외하는 이레이저 다운 제거 효과도 가지고 있고, 이 카드가 라이트로드 몬스터 효과로 덱에서 묘지로 보내지면 패에서 라이트로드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트와일라이트 로드가 된 루미나스가 빛의 힘도 사용한다는 것이 있겠네요. 트와일라이트 트윈 드래곤. 그런데 이 카드를 보면 많은 의문점이 생기면서 제거됩니다. 저지먼트 드래곤이 트와일라이트 로드로 변한 것이 퍼니시먼트 드래곤인 줄 알았지만 둘은 사실 별개의 존재였고, 트와일라이트 로드는 타락하여 어둠의 힘을 사용하는 적인 줄 알았지만 분위기를 보면 딱히 그런 관계도 아닌 듯하고, 라이트 오브 디스트럭션도 스토리와 상관없는 그냥 피뢰침 같은 메타 카드였던 것으로 보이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해서 저스티스 월드의 밤이 찾아오면 그들은 트와일라이트 로드로 모습을 바꾸고 어둠의 힘까지 사용할 뿐인 것 같습니다. 카드 효과는 자신 필드에 퍼니시먼트 드래곤이 있으면 묘지에 저지먼트 드래곤을 패해넣고 덱 위에서 카드 네 장을 묘지로 보내는 것과, 이 카드가 라이트로드 몬스터 효과로 덱에서 묘지로 보내지면 자신 묘지에 퍼니시먼트 드래곤을 패해넣고 덱 위에서 카드 네 장을 제외하는 것입니다. 라이트로드 관련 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덤핑 테마의 대명사이고 워낙 오랜 기간 활약한 카드라 언데드를 포함해 다양한 카드들과 섞여 연관 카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별개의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는 있는 듯 하면서 없어서 아쉽지만 일러스트뿐만 아니라 설정까지 굉장히 매력적인 테마인 건 사실이죠. 그리고 시즌마다 지원받는 인기 테마이기도 하니 세븐스 이후의 추가 지원도 기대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